변희재 대표의 대표적 헛발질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강신업 대표설이었어요. 강신업 국민의힘 대표설. 이것 때문에 이 이후로 변희재 인기는 폭락하고요. 변희재 신뢰는 바닥을 치고요. 변희재의 조회수는 정말 완전히 나락을 가기 시작한 겁니다. 이 관련해서 최근에 와, 녹취록이 공개가 됐어. 이 관련해서 당시 상황과 관련해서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때 국민의힘 막 당대표 뽑고 할 때 뭐 이럴 때죠.
예.
예.
그때 이미 사실은 그 강승규 시민사회 수석의 개입설이 나왔었는데 강신업이 직접 실명을 댔어요. 강승규라고. 근데 녹취는 지금 터졌잖아요.
이번에 터졌죠?
지금 터진 이유는 뭐냐? 신평 씨가 지금 들이받고 있잖아요. 신평 씨가.
싸우고 있죠.
예, 그러니까 강승규는 MB계 행동대장이고 MB계 행동대장입니다.
대통령실하고. 잠깐만, 강승규는 MB?
그래서 MB계가 나쁜 짓 할 건 다 이 사람이 전담하는 건데 강승규가 지금 이 모든 당권과 총선 공천권을 지금 MB계가 지금 독식하는 그런 분위기이기 때문에 검찰계가 이제 반발하는 거죠.
어?
검찰계가 이제 신평 씨를 내세워서 니네 이 영남권에다가 우리 검찰 안 찍어주면은 우린 윤석열 데리고 탈당할 수 있다 이렇게 협박한 거 아니에요, 신평 씨가? 그 내용인데 MB계 입장에서는 나갈 테면 나가라.
어.
윤석열 데리고 나가라. 거의 이런 분위기야 지금. 선거도 안 되니까.
아. 어.
어쨌든 그러니까 이제 신평 씨가 계속 들이받고 싸우잖아요. 그렇게 하면 맨날 겁먹고 사과하던 사람이 막 사과 요구하고 요 타이밍에 이제 이른바 건희계인 강신업도 친 거죠. 강신업도 요 타이밍에 이제 풀어버린 거예요, 이 녹취록을.
음.
그래서 지금 녹취 상대자는 당시 강신업 선거를 돕고 있던 그 유튜버인데
그러니까 강신업 변호사의 지인과 그리고 강승규 수석이 통화한 내용이 이제 공개가 된 겁니다. 강신업 출마 못하게 좀 해라 이런 내용입니다.
강신업의 선거를 도와주고 있던 사람이기 때문에 지금 강승규 수석은 뭐 자기 사적 친구라 그러는데 사적 친구 아닙니다. 예, 강신업의 선거 운동 조직 체계예요, 사실은.
아 그래요?
예, 그래서 한마디로 협박을 받은 거지. 강신업 주저앉혀라. 근데 주저앉히라고 강승규가 나서게 된 이유가 그 녹취 나오는데 뉴스토마토에서 조사했는데 강신업이 5%가 돼버린 거예요. 일반 여론조사에서.
갑자기 확 튀었죠.
갑자기 5%가. 근데 계속 강신업이 여론조사에 안 들어갔어요. 이걸 막고 있었던 거지. 이 동실에서 MB계가. 근데 뉴스토마토라는 약간 삐딱한 언론사가 강승규를 처음 넣어봤는데 강신업을 5%가 나온 거야.
아니 강신업을.
처음 나온 게.
지지율이 갑자기 튀었어.
튄 게 아니라 그게 처음 들어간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서는
예. 막고 있었다가 5%가 나오니까 뭐 난리가 났죠. 난리가 나서 그때 강신업과 전광훈이 통화해서 손잡니 뭐니 이러면은 폭발할 가능성이 있었고 실제로 워낙 많은 이 전광훈과 보수 유튜버들이 당원들을 많이 집어넣었기 때문에 이게 위험하다. 지금 저 민주당 대의원하고 지금 그 문제 때문에 터지는 거랑 똑같은 문제인데 당원들의 당심을 파악이 안 되는 거야 이쪽에서는. 그래서 이 둘이 통화하는데 야 그 여론조사로 지지율 그 2% 낮춰가지고 날려버려라 막 이런 말까지 나와요.
그러니까 <laughs> 여론조사 조작을 하라는 듯한 말로 막 그런 말까지 하면서 강신업을 주저앉혀야 된다. 그리고 강신업이 나오게 되면은 이 V의 그림이 무너진다. 윤석열 선거야 되는데 강신업이 설치면은 김건희가 나대지 않냐 이런 표현도 나오고 한마디로 MB계 입장에서는 김건희의 이 이미지를 지워버리겠다 총선에서는. 그래서 김건희 라인들을 쳐버린 거죠. 그걸 이제 강신업이 이제 폭로를 하면서 공천을 요구하고 있어요. 강신업은.
그러니까 MB계가 검찰 라인도 치고 김건희 여사 라인도 치는 것으로 보는 거죠.
네, 그러면서 이제 강신업은 서초을에 나 지금 공천 찍어라. 이러면 서초을이 뭐냐면 아크로비스타가 있는 곳인데 지금 그 주인들은 다 한남동으로 옮겼어.
네.
빈집을 지켜주겠다. <laughs> 진짜 충견들은 빈집을 지켜주는 충견들이 있으니까.
빈집마저도.
<laughs>
빈집 털이하려는 거 아니야?
아니 그러면 변 대표 말이 맞다면 이번에 어찌됐든 그 녹취가 정확하게 공개가 됐습니다. 그러면 김건희 여사 입장에서는 강승규 수석이 미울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강신업 얘기가 그거잖아요. 그 당시 그럼 김건희가 예를 들면 자기한테 나가지 말라 그러면 되는 거 아니냐. 그런 게 없었다는 거야 전혀. 그런 거 없었기 때문에 암묵적으로 김건희 밀고 있었는데 그때 김건희가 왜 힘을 못 썼냐면은 나경원을 때려잡는데 너무 너무 오버해가지고 당에서 당에 난리가 났거든.
아, 힘을 너무 많이 썼어.
나경원을 완전히 린치를 가해버렸잖아요.
<laughs>
그 틈을 타가지고 MB 애들이 강신업을 날려버린 거거든.
아.
한마디로 나경원은 MB계 여자지. 나경원은 너희들이 우리 여자 건드렸어? 너희 죽어봐 해서 강신업을 친 거예요. 따지면은 MB계 쪽에서.
그렇게 보신다는 거죠.
네, 그래서
결국은 강신업 변호사는 당원들의 선택으로 주저앉혀진 게 아니라 컷오프 됐어요, 당시에.
서류 심사. 서류 심사로 그냥 그 정당에서요 컷오프는 원래 여론조사로 시킵니다.
컷오프.
그렇죠.
서류 심사로 시키는 사례가 없어요. 그래서 서류 심사로 강신업 날리는 김에 김세의 신액도 같이 날려버렸어요. 한꺼번에.
아.
유튜버들. 왜냐하면 유튜버들이 당원들을 너무 많이 집어넣기 때문에 이게 불안하니까.
아.
근데 이게 아직까지 이게 정리가 안 되고 이제 공천을 앞두고 전쟁이 시작된 거죠. 똑같이 검찰계, 건희계, 보수 유튜브계 이렇게 해가지고 MB계 전쟁이 시작된
그런 전쟁 속에서 이 녹취가 튀어나왔다고 보시는 겁니까?
네, 나온 거죠.
아, 그렇게 보시는 거예요?
네, 심평이 치면서 튀어나온 거예요. 이거 들고 있다가 좀 돌렸거든요, 사람에게.
아, 그렇게 보십니까?
예.
심평 터지면서 같이 터졌잖아요. 이게.
아, 그렇게 보시는군요.
여전히 건희계가 따로 있다고 보시는 거예요?
아.
아, 현재는 건희계라 그러면은 그 무당 애들하고 뭐 강신업 이런데.
여전히?